쿠차 혹시 아시나요?
알죠?
어떻게 아세요?
그 광고 그 한 방에 쓸어버려 다 깨.
다함께 쿠차차! 네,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차 미카입니다. 쇼핑 많이 하세요? 인터넷 쇼핑.
예, 주로 인터넷으로 하죠.
네, 저는 이제 인터넷이나 핸드폰 같은 걸로, 예.
네. 핸드폰으로.
네.
요즘 뭐 어떤 거 사세요?
예, 축구용품 많이 사고요.
어떤 거?
그리고 옷 같은 거.
옷.
옷 같은
아, 저는 옷이나 이제 가끔 가전제품?
네. 가전제품이요. 주로 어떤 거?
뭐 이제 이어폰, 네, 에어팟 이런 거, 예, 그렇죠, 그렇죠.
이어폰, 요즘 에어팟도 에어팟 좋죠. 그렇죠. 주로 사용하시는 쇼핑몰은 어떤 게 되나요?
저 G마켓이나 쿠팡?
G마켓, G마켓이나 쿠팡, 로켓 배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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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로켓 배송 정말 좋죠.
뭐 옷 같은 거는 이제 뭐 무신사 스토어나 이런 데서 하고, 뭐 생활용품 같은 거는 11번가 뭐 이런 데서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무신사 좋죠, 네. 11번가.
저 위메프요.
<laughs> 제가 쿠차에서 왔는데 <laughs> 갑자기 위메프를, 아, 위메프 좋은, 네, 좋은 쇼핑몰이죠.
아,
네.
저, 예.
네. 혹시 쿠차 아시나요?
쿠차요?
네, 쿠차.
들어봤어요. 들어만 봤어요.
쿠차차?
아, 네, 그 광고 봤어요.
아, 광고는 정말 유명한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광고 봤어요. 예, 광고 봤어요.
써본 적은 있거든요.
네네. 현재는 지금 사용하고 계시나요?
아, 네, 현재는 그 따로 쓰진 않고 있습니다.
알죠?
어떻게 아세요?
그 광고 그 한 방에 쓸어버려 다 깨.
다함께 쿠차차! 쿠차는 사용하세요?
오늘부터 써요.
아, 오늘부터 사용하시는 걸로.
<laughs> 네.
네. 왜 안 사용하고 계시죠?
아,
왜요?
왜요?
일단 좀 되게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왜? 뭔지 잘 아세요? 어떤 회사인지.
그냥 종합 쇼핑몰? 그 정도밖에 모르는데.
그쵸. 모든 쇼핑몰을 한 곳에서 이제 가격을 비교해 주는 거죠.
네.
그래서 어떠세요?
아,
그런 앱이 있다면 사용할 의향 있으세요?
어, 그럼요.
그게 바로 쿠차입니다. 네, 바로 쿠차. 다른 쇼핑몰들을 뒤져가지고 갖고 싶은 걸 찾았는데 요거를 이제 가격이나 제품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 쇼핑몰에.
네네.
그것을 다 모아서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쿠차입니다.
어.
되게 유익한 거 드리네요.
<laughs>
<laughs> 네, 그런 데서 이제 가격도 비교해서 최저가로 좋은 제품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괜찮은 것 같죠?
여기 뭐 G마켓도
G마켓도 입점이 돼 있어가지고 거기 G마켓하고도 연동이 되고 G마켓, 옥션, 그리고 지구, 티몬 등등 많은 회사들이 위메프 이런 회사들이 많이 입점이 돼 있어요.
오,
그러면 이제 그 회사들에서 가격을 비교해가지고 좋은 제품을 싸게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네, 그럼 잘 <clears throat> 좋겠죠?
그러겠죠? <laughs> 예, 예.
그럼 앞으로 잘 사용하시는 거죠?
예, 괜찮을 것 같은데요?
괜찮을 것 같죠?
네네.
사람들이 잘 몰라요, 쿠차를. 네, 좀 많이 알았으면 좋겠기 때문에 인터뷰도 할 겸 이렇게 협박이 아니라 이제 <laughs> 좀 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